지난주 텔레그램 엔번방에서 성착취물을 사고 미성년자 영상까지 만든 삼십 대 남성의 신상 공개가 법원에서 막혔습니다. 이를 두고 여성단체와 온라인 등에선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청초 기자입니다.
미성년자를 유인해 성폭행하고 성착취 영상까지 촬영한 혐의를 받는 삼십 대 남성. 검은 모자를 푹 눌러쓰고 얼굴은 마스크로 가렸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을 공개하기로 했지만 법원의 제동으로 무산됐습니다. 재판부는 이 남성이 낸 신상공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에서 판결 확정 전 신상공개는 엄격하게 해석하고 적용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법원의 시선이 너무 관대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 청원까지 등장했습니다. 작성자는 구매자도 성착취를 한 가해자라고 꼬집습니다. 동의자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여성단체들도 이번 결정이 앞으로의 신상공개에 선례로 남을까 우려합니다.
지금 앞으로 이거를 덮으면서 일어날 많은 파장들에 대해서 네, 많이 조금 시민들도 공감해야 하고 법원 검찰도 같이 공감을 해야 되고요.
경찰도 디지털 성범죄를 뿌리 뽑기 위해 신상공개에 적극 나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중대하다고 바라보는 이제 그런 그 사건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이제 신상 공개를 할 예정이고, 이제 그런 좀 사례가 좀 꾸준히 좀 쌓이다 보면은 그 신상 공개와 관련된 어떤 좀 기준이라든가 좀 그런 게 형성되지 않을까.
실제로 현재 미국, 일본 등에서는 피의자의 신상 정보를 대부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도 적어도 중대범죄자의 신상만큼은 보다 신속하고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제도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